영등포구가 주민자치위원장 연합회 구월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십이일 구청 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회의에는 각동 주민자치위원장 이십여 명이 모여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시행 관련 현안 업무를 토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시행과 관련해 자치회관 운영과 관리에 필요한 정보 교환과 지원에 관한 사항 등을 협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추진단과 소통하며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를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 한편 주민자치위원장 연합회는 자치회관 운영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거나 결정하기 위해 지역 주민 대표로 구성된 단체로 구는 주민자치위원장 연합회 위원들과 면담을 실시하는 등 마을자치를 위한 주민들의 주인의식을 향상시키기 위해 힘써오고 있습니다.